안녕하세요. 따봉TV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51개의 보상을 모아놨습니다. 제 스타드롭이 총 25개인데 한 개는 전설 스타드롭이죠. 확정이죠. 네, 마지막에 보너스 보상까지 한번 모아봤습니다. 용의 해입니다. 푸른 용의 해인데 기운을 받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초이기. 자, 빠르게 속도 2배로 달려보겠습니다. 이기 RT도 조만간 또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초이기. 초이기 좋아요. 우와! 오, 신화? 대박. 오, 좋아요. 시작 좋습니다. 뭐야 이거? 신화 다음에 바로 전설? 오, 스타파워, 네, 그레이 있습니다. 자, 희귀, 뭐야? 신화? 또 신화? 대박. <laughs> 와, 어떻게 신화, 전설 신화가 나왔지? <laughs> 네, 진짜. 네. 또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. 영웅. 뭐야, 또 영웅. 뭐야, 또 3영웅? <laughs> 보석. 그쵸, 보석도 꾸준히 모아주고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마지막. 네, 전설 스타드롭이랑 무작위 스타드롭이랑 동시에 한번 눌러볼게요. 네. 자, 동시에 한번. 네. 눌렀습니다. 어우, 스타파워, 쌤에. 그리고, 오, 와우, 영웅. 네. 자, 이렇게 보상은 다 열어봤고요. 자, 그리고 어떻게 보상이 나는지 한번 더 살펴볼게요. RT는 나중에 한번 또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상은 코인이 9,890원 늘었고요. 보석도 50개 이상 증가했습니다. 네. 와, 이 많은 퀘스트를 언제 깰까요? 네. <laughs> 자, 오랜만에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? 최근에 제가 콜트 저 신규 스킨을 얻어가지고 저것도 뽑기 해가지고 얻었어요. 아쉽게도 영상에는 못 찍었지만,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브롤볼. 근데 제가 너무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, 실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. 네. <laughs> 오, 상대편에 손흥민 선수가 있습니다. 네. <laughs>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빠르게. 로사. 손흥민 피해주고, 아, 다 맞네. 이런. 아우. 확실히 스킨을 왠지 끼고 있으니까 더 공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네. 나만 공격하는 것 같지 왜? 피해주고, 피해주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하. 자, 오, 제발. 손흥민 선수. 과연 여기서? 오, 손흥민 골. <laughs> 역시, 네. 잘하네요. 막았어. 막았는데? 와, 이걸, 제발. 아하. 네. 아, 처음은 져가지고 아쉬워가지고 하이스트 한 번 더 해보려고요. 네. 빠르게 또 진행해볼게요. 아까 브로블에서 졌던 복수극을 해보겠습니다. 같은 그때 팀은 아니지만, 네. 빠르게 해서 그래서 얌전히 숨어있다가 보면은 기습 공격! 좋아요. 자, 궁! 아! <laughs> 레리 로리 마무리해줘. 어우, 좋아요. 자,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즐거우셨나요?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